워렌 버핏이 태어나기도 전 월스트리트를 지배했던 전설적인 타짜가 있었습니다. 별명은 몰빵소년. 그는 1929년 대공황, 모든 주식이 휴지 조각이 될 때 공매도 역베팅 단 한 번으로 현재 가치 약 2조 원을 벌어들입니다. 하지만 그는 네 번의 파산을 겪었고 결국 우울증 끝에 비극적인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는 시장을 이겼지만 자기 자신을 이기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소개할 내용은 가치 투자가 아닙니다. 야수의 심장으로 시장의 흐름을 읽는 실전 트레이딩의 기술입니다. 천국과 지옥을 모두 맛본 그가 남긴 20가지 투자 원칙. 지금 시작합니다. 챕터 1. 시장의 본질. 주식은 살아있는 생물이다. 리버모어는 주식시장을 거대한 심리 게임장으로 보았습니다. 하나, 월스트리트나 주식시장에 새로운 것은 없다. 과거에 일어났던 일은 앞으로도 일어날 것이다. 왜냐하면 주식시장은 인간의 본성, 바로 탐욕과 공포에 의해 움직이기 때문이다. 차트의 패턴은 반복됩니다. 인간의 욕망이 변하지 않기 때문이죠. 둘, 시장은 결코 틀리는 법이 없다. 틀리는 것은 투자자의 생각이다. 내가 샀는데 왜 떨어지냐고 시장을 탓하지 마십시오. 시장 가격은 그저 팩트입니다. 틀린 건 당신의 분석과 타이밍뿐입니다. 시세와 싸우지 말고 순응하십시오. 셋, 투기는 도박이 아니라 사업이다. 투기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다. 멍청하거나 게으르거나 감정 조절이 안 되는 사람은 100% 가난해진다. 리버모어는 트레이딩을 도박이 아닌 철저한 사업으로 대했습니다. 넷, 모든 정보를 의심해라. 내부자 팁을 믿지 마라. 사람들이 내게 주식을 추천해달라고 할 때 나는 침묵한다. 반대로 남들이 주는 팁도 듣지 않는다. 정보 매매, 찌라시 매매는 파멸의 지름길입니다. 오직 가격의 움직임만 믿으세요. 다섯, 1년 내내 매매해야 한다는 강박을 버려라. 매일 사고 팔아야 돈을 버는 게 아닙니다. 확실한 기회가 올 때까지 쉬는 것, 현금을 쥐고 관망하는 것 또한 투자의 일부 포지션입니다. 챕터 2. 추세 매매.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 리버모어 전략의 핵심은 추세 추종입니다. 바닥을 잡으려 하지 말고 오르는 놈을 더 비싸게 파는 전략이죠. 하나, 큰 돈을 벌어준 것은 나의 머리가 아니라 나의 엉덩이였다. 가장 유명한 명언입니다. 잔파도에 흔들리지 않고 대세 상승장을 끝까지 먹는 건 분석력이 아니라 진득하게 버티는 인내심이다. 추세가 꺾이기 전까지는 섣불리 팔지 마십시오. 둘, 선도주를 매매해라. 시장을 주도하는 대장주, 1등 주식만 건드리십시오. 비실비실한 2등, 3등 주식은 상승장에서는 덜 오르고 하락장에서는 더 떨어집니다. 셋, 떨어지는 칼날을 잡지 마라. 바닥을 예단하지 마라. 싸 보인다고 사지 마십시오. 바닥 밑에 지하실이 있습니다. 리버모어는 주가가 바닥을 찍고 상승세로 돌아설 때 비로소 매수했습니다. 넷, 피라미딩 전략. 수익이 날 때만 불타기하라. 개미들은 손실이 날 때 물타기를 하죠. 리버모어는 반대입니다. 내 판단이 맞았다면 주가는 오를 것이다. 그때 추가 매수하라. 수익이 난 종목에만 돈을 더 태우는 것. 이것이 고수의 불타기입니다. 다섯, 신고가를 갱신할 때가 가장 안전한 매수 타이밍이다. 역사적 고점을 뚫었다는 건 위에 물려있는 시체가 없다는 뜻입니다. 주가는 저항 없이 더 날아갈 수 있습니다. 고점이 곧 기회입니다.
챕터 3. 자금 관리. 살아남아야 기회가 온다. 그는 벌기도 많이 벌었지만 파산도 4번이나 겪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자금 관리 조언은 피로 쓰여진 교훈입니다. 하나, 손실은 짧게, 수익은 길게. 트레이딩의 황금률입니다. 개미들은 반대로 하죠. 수익은 5%만 나면 홀라당 팔고 손실은 마이너스 50%가 될 때까지 버팁니다. 손실은 싹을 자르고 수익은 나무가 될 때까지 키우십시오. 둘, 분석과 판단이 틀렸다면 미련 없이 손절하라. 리버모어의 손절 원칙은 확고했습니다. 판단이 틀렸다면 즉시 수업료를 내고 빠져나와라. 비자발적 장기 투자자가 되는 순간 당신의 자금은 묶이고 기회비용은 날아갑니다. 셋, 물타기는 패가망신의 지름길이다. 떨어지는 주식을 더 사는 건 익사하려는 사람에게 돌을 매다는 것과 같다. 손실을 희석하려 하지 말고 실수를 인정하십시오. 넷, 평가 수익은 환상이다. 계좌에서 돈을 인출해라. 사이버머니에 취하지 마십시오. 리버모어는 큰 수익이 나면 반드시 현금으로 인출해 보석을 사거나 부동산을 샀습니다. 챙겨놓은 돈만이 진짜 내 돈입니다. 다섯, 밤에 잠이 오지 않는다면 잠이 올 때까지 팔아라. 보유한 주식 때문에 불안해서 잠을 설친다면 당신의 그릇을 넘어서는 금액을 투자한 겁니다. 마음이 편안해지는 수준까지 비중을 줄이십시오. 챕터 4. 심리. 가장 큰 적은 내 안에 있다. 리버모어는 말했습니다. 투기꾼의 가장 큰 적은 무지도 시장도 아닌 바로 자기 자신이다. 하나, 희망과 공포는 주식시장의 두 가지 독약이다. 주가가 떨어질 땐 다시 오르겠지라는 희망을 갖고 주가가 오를 땐 떨어지면 어쩌지라는 공포를 갖습니다. 정반대로 해야 합니다. 떨어질 때 공포를 느끼고 오를 때 더 오를 거라는 희망을 가지십시오. 둘, 너무 많은 것을 하려고 하지 마라. 모든 파동을 다 발라먹을 수는 없습니다. 꼬리와 머리는 남에게 주십시오. 욕심을 부리는 순간 시장은 당신을 낚아챕니다. 셋, 이유를 찾으려 하지 마라. 현상을 봐라. 왜 떨어지는지 이유는 나중에 밝혀진다. 그때는 이미 늦다. 뉴스가 나오기 전에 주가는 먼저 움직입니다. 이유를 찾지 말고 차트가 말하는 팩트에 대응하십시오. 넷, 겸손해라. 시장은 자만하는 자에게 벌을 내린다. 돈을 좀 벌었다고 자신이 천재라고 착각하는 순간 시장은 가차없이 모든 것을 빼앗아갑니다. 리버모어 역시 자만심에 빠졌을 때마다 파산했습니다. 다섯, 매매일지를 기록하라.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일은 없다. 자신의 감정 상태, 매수 이유, 매도 이유를 기록하십시오. 그것만이 당신을 성장시킵니다. 비운의 천재가 남긴 마지막 경고. 1940년 11월 제시 리버모어는 한 호텔에서 나는 실패자다라는 유서를 남기고 스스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는 완벽한 매매 기술을 가졌지만 결국 자신의 원칙을 어긴 무리한 베팅과 망가진 멘탈 때문에 무너졌습니다. 그의 인생 자체가 우리에게 주는 마지막 교훈입니다. 기술적으로 완벽해도 심리적으로 무너지면 모든 것을 잃는다. 여러분은 리버모어의 기술은 배우되 그의 삶은 따라가지 마십시오.
시장을 이기는 것보다 중요한 건 끝까지 시장에서 살아남는 것입니다. 이 영상이 투자의 야생에서 여러분을 지키는 무기가 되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